일단은 이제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발도시에 무기가 이렇게 커지는 거는 똑같아요. 아, 크래커님 hi. Hi. 어, 하여간에 이제 무기가 커지는 건 똑같은데, 이제 이거 파워가드 모션이 보면은 아니 이게 타점이 말이 됨? 진짜 엄청 높이 찔러요. 눈부신 가드선은. 어, 그렇죠. 이 타점이 진짜 엄청 높은, 그냥 화면에도 안 들어와요. 이게 그래서 하는 말이 그 이렇게 타점은 대신에 이제 타점은 높아지는데 앞으로 안 찌르기 때문에 그 리치가 좀 짧아지지 않을까. 지금 보면은 기존 파워가드 찌르기는, 강 찌르기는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길게 찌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 앞으로 이렇게 길게 찌르는 편이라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좀 있는 편인데, 요거는 그 높은 타점을 찌르기에 아, 적합해 보인다. 하지만 사거리는 좀 짧아지지 않을까. 리치가 좀 짧아질 것 같은 느낌. 요거는 이제 사람들이 이거 가드 밀리네 모임 이라는데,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가드 성능이 없는 상태에서 찍었다고 봐야 돼요. 이제 요 가드 하면서 움찔움찔 걷는 거는 똑같은데, 야 여기가 진짜 미쳐버려. 여기서는 잘 봐야 돼요. 이거 사람들이 눈치 못 챈 사람 엄청 많을 텐데, 자 봐요. 이게 지금 자 찌르고 오른쪽으로 찔러. 어 그리고 이게 사이드 스텝뿐만 아니라 옆으로 왼쪽으로도 가죠. 그리고 여기서 뒤로 걸으면서 찔러요. 어 그죠? 와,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는 저기 뭐야 큰 변화다. 솔직히 이 이 저 뭐야 신규 모션은 뭐 그냥 가서 적응하는 게 맞아. 신규 모션 가서 적응하는 게 맞는데, 우리가 이제 원래 기존에 하던 거에서 어떻게 바뀌는가 중요한 거거든. 와, 이거는 진짜 큰 변화다, 내 생각에는.
어, 그죠? 이렇게 앞으로 조금씩 나갈 뿐이죠. 이렇게 십자 방향으로 다 걷는다고. 앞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뒤로. 아, 요거는 이거. 이게 지금 거기 있잖아요. 마영전. 마영전에서 이런 모션이 있잖아요.
카운터 어택은 적의 태세가 무너질 때 강력한 반격 기술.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laughs> 이, 이거거든요. 어. 아, 뭐, 그냥 비슷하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자, 올려 찌르죠. 와, 여기 보세요. 이 미쳐버린 타점. 아, 최고 높이가 헌터보다, 헌터 키보다 이게 땅을 안 딛기, 안 딛고 있긴 한데 다리를 또 굽히고 있습니다. 다리를 쭉 번, 뻗는다고 가정해도 헌터 키보다 두 배 이상 높은 타점을 가지고 있어요. 야, 이거는 날아다니는 그, 어? 비룡족도, 비룡종도 그냥, 어? 무난하게 찌를 수 있는 높이가 아닌가. 그냥 예를 들면은 이 정도 높이면은 저기 크샬다오라 날아다녀도 머리 찌를 수 있는 높이. 봐봐요. 자, 올려 찌르는데 빵. 야, 이거는 아, 요것도 아, 요것도 이제 자, 파워가드로 막아서 밀렸어요. 여기서 이제 원래는 강 찌르기나 뛰어들어 찌르기 들어가는데 뛰어들어 찌르기가 진행이 뭐라 해야지? 짧아졌다. 짧아지고 파워가드 찌르기에서 뛰어들어 찌르기라면 앞으로 좀 많이 나가요, 원래는. 근데 여기서는 짧아졌다. 근데 짧아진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돌진으로 이어져. 하고 돌진 상태에서 뒤돌아 후려치기로 엎다리 맞았죠. 어, 야, 이거 뛰어들어 찌르기가 이제 앞으로 전진, 전진성이 좀 줄어든 거는, 이거는 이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그 뛰어들어 찌르기를 활용해서 움직이는 이제 부분도 있어요.
<laughs> 랜스. 하여간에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뛰어들어 찌르기를 기동적인 부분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제 포지셔닝을 유지하면서 싸울 수 있는, 혹은 이제 포지셔닝을 유지하고 앞에 나가는 돌진으로 파생되니까 기동성 부분도 이제 메꿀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대신에 이제 그 기존의 뛰어들어 찌르기만큼은 이제 단거리 이동이 이제 빠르진 않다. 집중 모드죠. 자, 여기서 집중 모드로 방향을 바꾸고 이제 자리를 잡는데, 여기서 집중 모드에서 그냥 바로 방패 파생 공격이 있나봐요. 바로 방패를 올려치고 여기서 쭉 밀고 들어가서 돌진 마무리 찌르기 모션. 어, 이 돌진 마무리 찌르기죠. 음, 데미지가 상당히 강할 것으로. 돌진 마무리 찌르기가 이제 그 뒤돌아 후려치기랑 데미지가 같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딜타임에 많이 쓰는 이제 공격이죠. 뛰어들어 찌르기랑 돌진 마무리 찌르기랑 모션이 거의 비슷한데, 요거는 봤을 때 돌진 마무리 찌르기가 아닌가. 그다음에 카운터. 아, 이것도 잘 봐야 돼. 카운터는 일 차지, 이 차지 하고 여기서 강찌르기가 딱 들어가는데 일 피격, 이 피격, 여기, 여기서 이 피격 들어가죠. 피격이 두 번 있다. 이걸 이렇게 피격수를 좀 나눠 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 이번에는 타수가 되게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기들이 뭐 이렇게 원래는 꿍 찍고 끝이 있는 애들이 두두두둥 꿍 이런 느낌으로 되게 타수가 나눠져 있어요. 어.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 좀 약간 저 타수가 많으면은 데미지가 약해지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나, 있지 않나, 있지 않나. 그냥 그 부분은 좀 걱정이 되네요. 일 차지, 차지 맞고 딱 올려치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찌르죠. 여기 후, 응. 피격까지. 어, 돌진 점프도 당연히 있고요.
아, 여기는 어, 이 부분은 대검은 이거 힘겨루기였단 말이죠. 근데 랜스는 그냥 힘겨루기 없이 그냥 바로 방패로 밀어서 올려 찌르기. 아, 여기까지였는데, 음, 봤을 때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괜찮고, 일단은 새로 추가되는 기술보다는 기존의 움직임에서 바뀐 부분이 되게 많은데 좀 긍정적인 면, 긍정적인 면으로 바뀌지 않았나. 어, 아, 우리 이제 항상 내가 랜스 가르쳐 주면서 하는 말이 포지셔닝을 잘해야 된다는 건데, 아니 이거 앞으로 이렇게 찌르면서 포지셔닝 하기가 되게 어렵거든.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찌르면은 앞으로 무조건 가야 되고, 이제 찌르면서 뒤로 백스텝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포지셔닝 유지하면서 몬스터가 움직이는 이제 무브먼트 따라서 이렇게 찌르는 방향이나 아니면은 그 높이를 결정을 해서 찌르는 거란 말이야. 포지셔닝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와일즈에서는 찌르면서 포지셔닝이 된다는 거. 이거는 뭐 상당한 메리트죠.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기본 메커니즘이 정해질지는 일단은 나와 봐야 아는데, 일단은 그렇다는 거. 아, 되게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파워가드 상태에서 강찌르기가 나가는 게 올려 찌른다. 점프해서 올려 찌른다. 이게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맞나? 음. 아니, 이거 비룡종 이런 애들은 날아도 잘 찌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점프해서 찌르기? 감성이잖아. 이거는 아, 어, 약간 머릿속으로 어, 약간 매드무비 같은 거 나오면은 이제 몬스터가 이렇게 멀리 있는 상태에서 점프로 다가오는데 이제 파워가드 강찌르기로 올려 찔러서 이제 격추시키는 어, 그런 그림 약간 그려지거든.
예. 아, 좀 그런 부분에서 기대가 되게 많이 됩니다. 새로운 정보가 또 나오면은 이제 좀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은 저기 지금 뭐 데모도 없고 영상 하나가 고작 나온 게 다기 때문에 뭐 여기서부터는 더 나와 봐야 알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영상은 요거대로 그냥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나 올려가지고 이제 다른 랜스 하시는 분들이랑 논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기대가 되는, 되게 많이 되는 부분이고.